오프닝 리포트입니다. 오늘도 개장 전에 중요한 리포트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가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리포트로는 효성티앤씨 체크해보겠습니다. 아이비케이투자증권 리포트고요. 올해 스판덱스 공급 과잉이 완화될 전망입니다. 일단 사 분기 영업이익 전망은 손실이 날 것으로 보이는데 칠백이십육억 원 정도고요. 전 분기 대비해서는 적자가 축소될 전망입니다. 환율 하락에 따라서 원화환산 스판덱스 그리고 베트남 타이어 코드의 스프레드가 축소됐고요. 원재료가 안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 일 분기는 비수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춘절 이후에 중국의 코로나 완화로 인한 수요 증가로 지난해 사 분기 대비 적자를 큰 폭으로 줄일 전망이고요. 이 분기부터는 증설분에 대한 상업화 개시 그리고 본격적인 수요 증가로 섬유 부문의 완연한 실적 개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스판덱스 공급이 늘어나는 것에 포인트를 두면서 목표 주가 사십오만 이천 원까지 상향 조정했습니다. 네, 두 번째 리포트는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신한투자증권 리포트 나와 있고요. 사 분기 영업이익 전망부터 체크해 보시면요. 영업이익이 육백십억 원을 기록하면서 지난해보다 백삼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악재는 지우고 기대감을 높이는 그런 구간 속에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주요 채널 중에서는 면세 매출이 이천육십일억 원이 나오면서 전 분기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중국 매출은 일단 사 분기에도 감소했을 것으로 보이지만 비효율 점포도 정리하고 있고요. 락다운 해제가 되면서 영업 정상화로 영업 적자는 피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고 있는 브랜드 설화수에 대해서 rebranding까지 진행을 하게 되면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상황인데요. 중장기적으로 실적 turnaround에 무게 두면서 목표 주가 십팔만 원까지 상향 조정했습니다. 네, 세 번째 리포트는 케이티입니다. 흥국증권 리포트 나와 있고요. 도움닫기를 완료했고 이제는 비상할 때라고 좋게 평가를 했습니다. 일단 케이티는 디지코 케이티 사업을 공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상황인데 증권가에서는 이 성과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 년간 성과가 매우 뚜렷했고 본원적인 통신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기존 유무선 사업에서 펀더멘털 지표들도 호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사업으로 볼 수 있는 미디어나 콘텐츠, 클라우드, 인공지능 사업에서 성과를 보이는 모습이었는데요. 파이브지 보급률이 증가하면서 시장이 안정화되고 안정적인 무선 부문의 수익성이 창출되는 가운데 유선통신 전 부문에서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기업가치 상승에 무게 두면서 목표 주가는 오만 원을 유지했습니다.
네, 다음 리포트는 기아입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리포트 나와 있고요. 오늘 자동차 관련 종목들 목표가 하향 리포트가 좀 많았는데 기아는 매크로 불확실성 그리고 다양한 실적 완충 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두 가지 장단점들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펀더멘털 쪽으로는 괜찮습니다. 사업 계획도 여러 가지로 좀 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올해 같은 경우 생산의 안정화 그리고 제품 경쟁력 개선으로 양호한 실적의 가시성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사 분기 영업이익 전망 체크해 보시면요. 이조 이천이백삼십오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팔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봤는데요. 이 규모가 당초 기대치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전 분기 대비해서 평균 환율 역시나 어느 정도 좀 상승했고요. 원자재 부담의 완화, 제품 믹스 개선으로 양호한 수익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브랜드 위상이 강화되고 있지만 이 경기 침체라든지 매크로적인 불확실성 역시나 피할 수 없다고 봤는데요. 이 때문에 목표 주가는 십만 원까지 하향 조정했습니다. 네, 마지막 리포트는 강원랜드입니다. 키움증권 리포트 나와 있고요. 올해는 성장의 밀도를 높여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사 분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 일단 보시면요. 육백오십삼억 원 정도로 지난해 동기 대비 흑자 전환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수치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름 성수기 효과가 소멸하면, 소멸을 했지만 일단 인당 드랍액이 팬데믹 이전보다는 높은 상황입니다. 올해의 경우 카지노의 수요는 지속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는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즈니스 구조가 흔들릴 염려가 크지는 않지만 수요 확보나 비카지노 수익성 개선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짚어줬습니다. 그래서 브이아이피 매출 규모가 감소하고 인플레이션 상황 하에서 비용 증가분을 반영했을 때 영업이익이 좀 좋지 않을 수 있다고 평가를 했는데요. 실적에 기반해서 목표 주가도 삼만 원까지 하향 조정했습니다. 지금까지 오프닝 리포트였습니다.